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천자문 사전은 백사십 화 기감훼상입니다. 어찌 기, 감히 감, 헐, 훼, 상할 상이 되겠습니다. 기감훼상을 번역하면은 어찌 감히 해치고 상하게 할 수 있겠는가가 되겠습니다. 이는 앞선 사자 공유국양과 함께 생각해보면 부모님이 은혜로 길러주신 이 몸을 어찌 감히 해치고 상하게 할 수 있겠는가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기감회상이라는 말은 효경, 불감회상에서 나온 말이 되겠습니다. 효경에 이르기를 신체발부 수지부모, 이 몸과 털과 피부는 부모로부터 받은 것이니 불감회상 효지시야, 감히 해치고 상하지 않는 것이 효의 시작이다 고 하고 하였습니다. 한편 논어 위정편에도 다음과 같은 대화가 나옵니다. 맹무백 문효, 이 맹무백이 효를 물으니 자왈 부모 유기질 지우, 이 공자께서 말씀하시되 이 부모님은 이 오직 그 자식이 이 병들까 걱정하시는도다. 이 맹무백은 이 공자가 가깝게 지내던 노나라 가신인 맹의자의 아들입니다. 이런 어린 사람이 효에 대해 묻자 부모는 자식이 병들지 않을까 항상 걱정한다고 이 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내용인즉 나로 인해 부모님이 걱정하시지 않게 하는 것이 바로 효라는 말입니다. 따라서 내 몸을 잘 보존하는 것이 효의 시작이라는 것을 명심해야겠습니다. 그럼 글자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찌 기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자는 매산 그리고 콩두자의 합자로 되어 있죠. 이 매산자는 이 삐죽이 솟은 산봉우리들을 그린 자형입니다. 그래서 자의 의미도 산, 산신 등을 의미합니다. 콩두는 원래 각골자는 이 제사용 술잔을 그린 자형입니다. 이 자형을 보면은 이 다리가 긴 이 용기가 있고 이 안에 점이 있어서 이 액체가 담겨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잔이라서 뚜껑은 없습니다.
검문에서 이 자형은 달리 표현되고 있는데요. 이 용기 위에 이렇게 덮개가 씌워져 있고 이 그릇 다리 아래에도 이렇게 점이 있어서 물이 이 아래로 흘러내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자의 자형은 이 콩시루를 연상케 하는데요. 그래서 나중에는 이 자형의 의미는 이 콩을 뜻하게 됩니다. 원래 제기를 의미한 자형이었기 때문에 이 형태가 비슷한 이 콩나물 시루로 변형되면서 결국 콩을 의미하게 된 것인데요. 원래 콩을 뜻하는 콩숙자가 있기도 했습니다. 그럼에도 사람들은 보다 형태가 이렇게 간단한 이 콩두자를 콩을 의미하게 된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세계에서 콩나물을 가장 즐기는 민족은 바로 우리나라입니다. 이 동북아시아에서 중국이나 다른 동남아권은 숙주나물을 더 즐기고 있죠. 역사적 기수, 어, 기록을 살펴보자면 중국 의서 대두황권에 콩나물이 가장 먼저 나오기도 합니다. 한나라 때부터 콩의 노란 삭을 갈아서 약으로 사용했다고 적혀 있습니다. 따라서 중국 콩나물은 처음에는 나물의 용도는 아니었고 이 의약품의 용도였다고 합니다. 대신 한나라 말기에 동남아에서 전래되어 온 숙주나물이 중국에서는 즐겨 먹는 이 음식이 됩니다. 우리나라 콩나물은 삼국시대 말에서 고려 초에 재배하기 시작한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고려 태조가 나라를 세울 때 태광태사 배현경이 식량 부족으로 이 허덕이던 군사들에게 콩나물을 먹게 했다는 기록이 남아있기도 합니다. 마무리하면 이 콩두자가 뜻하는 말은 콩, 제기, 용기, 술그릇이 되겠습니다. 한편 이 그릇의 의미로 이 사용될 경우에는 변의 재료를 뜻하는 이 나무목을 넣은 이 나무그릇 두자가 따로 만들어졌습니다. 어찌기는 사실 이 콩두나 매상과는 관련이 없고 단지 승전보를 울리던 이 큰 북을 그린 상형 문자입니다. 건물이나 이 소전 자형을 보면은 긴 다리가 있는 둥근 대북, 그리고 위에 이 깃장식이 그려진 형태입니다. 이 깃장식은 나중에 매산자로 따듬어졌습니다. 이렇게 멋진 깃을 가진 이 북은 고대 전쟁에서 성패를 알리던 용도로 사용되었다고 합니다.
특히 이 승리했을 때 크게 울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자의 초기 뜻은 승리를 알리는 승전악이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부족의 운명이 걸린 전쟁의 결과가 어찌 되었는지를 가르쳐 주었기 때문에 이 나중에는 그 의미가 어찌, 어찌하여 라는 의문사로 자주 쓰이게 됩니다. 또한 전쟁에서 이겼으니 얼마나 기뻤을까요? 그래서 이 자형에는 이 즐겁다, 기쁘다는 뜻도 있는데요. 이를 따로 나타내기 위해서 변에 이 마음심자를 붙여 만든 자형이 바로 즐겨, 즐거울 개자가 되겠습니다. 결론적으로 이 어찌 기가 뜻하는 바는 어찌, 어찌하여, 바라건대 등이 있으며, 그리고 개가, 이건 개가라는 건 승리의 기쁨을 표현한 노래를 말하죠. 또 기쁘다는 의미일 경우에는 개로 읽습니다. 다음 자는 감히 감입니다. 이 자는 원래 이 커, 커다란 짐승을 사냥하는 모습을 그린 자형입니다. 그래서 자형의 의미는 함부로 나서다 또는 용감하다는 의미가 함께 있습니다. 자형은 각골에서부터 후대로 오면서 이 변화가 매우 심하게 되었는데요. 각골자를 살펴보면은 이 돼지 시자, 그리고 이 호단자, 그리고 이 또우자가 있네요. 또우자는 또 손이 하나 또는 이 손이 두 개가 있고, 이 호단자는 원래 그물추를 말하죠. 이 그물추를 들고 이 맹수를 사냥하고 있는 모습을 그리고 있습니다. 이 자가 호단자죠. 호단은 이 그물 끝에 이 돌멩이를 매단 이 무기입니다. 석기시대는 날카로운 금속 무기가 없었기 때문에 두 개 이상의 돌을 줄로 연결한 이 팔맷돌 또는 이 그물 끝에 이 돌을 매단 이 그물추를 원거리에서 던져 짐승의 몸을 옭아매는 것이 강력한 사냥법이었습니다. 이 그물추를 그린 이 자형은 이 여럿을 하나로 포박한다는 의미 때문에 홑, 하나, 오직의 의미로 발전하게 됩니다. 이 감자는 금문으로 오면서 이 손은 이 하나로 되고 무기는 이 입구자나 이 달감자 형태로 간단하게 따듬어지게 됩니다. 나중에는 이 무기가 짐승과 연결되어 그 형태가 이 머리를 나타내는 상형문자처럼 그려졌습니다. 그런데 이 돼지 형태가 각골문의 돼지와는 좀 많이 틀리죠.
자형은 우리가 천가로알로 알고 있는 이 돼지머리 개자 형태입니다. 그리고 이 검문을 보면은 돼지머리 개자와 이 손이 서로 연결되어 있죠. 이렇게 사실 연결된 형태는 제사용 돼지를 뜻하는 이 점칠단자의 고이기도 합니다. 즉 이 손이 돼지 몸통처럼 이렇게 해석이 된 것입니다. 그리고 소전으로 와서는 맹수는 이 머리개 육다룰로 이렇게 정리가 되고 우측은 이 몽둥이 수 형태가 되었습니다. 이후 현대 서체에서는 이 몽둥이 수는 이 막대를 쥔 칠복자가 됩니다. 이 자형의 의미는 용감하다, 굳세다는 뜻으로 주로 쓰였지만은 이 겁없이 덤비다 는 부정적인 의미도 생겨나면서 감히, 함부로, 구태여라는 뜻도 추가되어 있습니다. 한편 이 오늘 자형에서 보이는 이 칠복자는 손에 막대를 쥔 형태입니다. 이 자는 그럴문의 이 머리획, 이 등 쪽으로 가 있는 것 같다 해서 등그럴문으로 불리기도 하죠. 칠복자는 이 치다, 때리다, 채찍질하다 등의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다음 자는 헐회자입니다. 이 자는 절구구, 장인공, 그리고 이 몽둥이 수의 합자로 되어 있지만 사실은 이 절구구, 이 북방임, 그리고 몽둥이 수의 합자에서 출발한 자형이 되겠습니다. 절구구는 이 각골자를 보면은 오목하게 패인 용기를 그리고 있으며 이 안에 홈을 나타내는 빗금들이 그려져 있습니다. 이 빗금들은 나달 껍질을 쉽게 벗기기 위해 마찰력을 높이기 위해 판 홈을 그린 것입니다. 초기 원시 절구는 단단한 지반에다가 판 이 구멍 형태였다가 나중에는 통나무, 바위 등의 홈을 파서 만들었다고 합니다. 북방임은 이 각골자를 보면 이 흑도자죠. 흑도자 위에 사람인이 있는 형태입니다. 이 자형은 이 높은 지대에 서서 먼 곳을 바라보는 모습으로 풀이하기도 하고 또 몸을 높인다는 의미도 있습니다. 이후 검문과 소전자형은 이 사람은 흙 위에서 이 허리를 완전히 아래로 숙여 아래를 쳐다보는 형태로 표현되면서 이 아첨하다, 간사하다는 의미가 붙게 됩니다. 이후 자형은 이 흙더미 위에 있다 해서 높다 또는 이 허리를 숙인다는 의미 때문에 이 북방을 가리키기도 하고 또는 이 양의 기운이 이렇게 쪼그라든다 이 표현 때문에 이 수의 특성, 오행에서 수의 특성을 가리키는 아홉 번째 천간으로 사용하게 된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 북방임이 뜻하는 바는 이 북방 또는 아홉 번째 천간, 간사하다 또는 이 크다, 성대하다 등의 뜻을 담고 있습니다. 몽둥이 수의 각골자는 손에 이렇게 돌창을 든 형태입니다. 그래서 창을 초기에는 의미한 것으로 보이나 자형이 변화되면서 단지 이 몽둥이를 든 손을 로 표현하게 됩니다. 몽둥이를 들었기 때문에 속뜻으로는 이 치다, 때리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몽둥이 수가 뜻하는 바도 몽둥이, 지팡이 또는 이 창, 창의 자루 등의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헐회자는 이 절구구, 북방임, 몽둥이 수의 합자로서 이 절구에다가 무언가를 넣고 이 손에 방망이를 들고 이 부수는 것을 그린 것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이와 비슷한 자형으로는 스를 회가 있습니다. 이 북방임 자리에 살미자가 있죠. 그래서 곡물을 빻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슷다는 말은 이 곡물의 속껍질을 벗겨내다는 순 우리말이 되겠습니다. 이 북방임의 근무는 흙더미에 있는 사람을 그린 자형으로 이 절구의 의미와 함께 합해져서 이 자형은 이 사람이 이 흙더미에 올라서서 이 흙더미를 무너뜨리다는 의미로 풀이가 되었습니다. 소전에서도 이 흙도, 흙도자만 이렇게 남게 되었으며 예서에서 이 흙도자는 자, 일, 기능의 의미가 있는 장인공으로 바뀌게 됩니다. 오늘날 헐회자가 뜻하는 말은 헐다, 부수다, 제거하다, 철거하다, 이지러지다, 무너지다, 훼손하다, 해치다 등의 뜻을 갖고 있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자는 상할상이 되겠습니다. 이 자는 사람인변에 이 사실은 이 화살시 그리고 변양자의 조합에서 나온 형태가 되겠습니다. 오늘날 자형에서는 이 화살시는 보이지 않고 대신에 화살시 대신에 이 사람인의 이 머리 부분가 이렇게 씌워져 있습니다. 사람인변은 이 사람인이 변해 올 때 쓰이는 형태죠. 그래서 사람인은 이 사람, 인간, 인재 등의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화살시는 전쟁 혹은 사냥에 사용하던 이 화살에 장전하던 이 초기는 이 돌화살을 그린 자형입니다. 화살은 살, 살상용 무기이기 때문에 해치다는 뜻이 기본적으로 있습니다. 그리고 곧게 날아감으로 곧다는 뜻도 있고 손에서 떠나는 모습 때문에 떠나다, 베풀다는 뜻도 있습니다. 그래서 화살시가 의미하는 바는 화살, 상가지, 곧다, 정직하다, 떠나다, 베풀다, 시행하다, 훼손하다, 무너뜨리다 등의 뜻을 갖고 있습니다. 변양자의 각골자는 이 제단을 의미하는 이 볼시 위에 이 해를 뜻하는 날이 리는 형태입니다. 이는 제단 위로 이 해가 떠오르는 모습을, 모습을 그리고 있다고 할 수 있는데요. 이후 금문에서는 내리쬐는 햇살을 모사한 이 트럭삼이 추가되면서 오늘날 변양자로 따듬어지게 되었습니다. 고대에는 하늘에 제를 지내는 제단을 하늘과 가까운 산꼭대기에 두었습니다. 따라서 산꼭대기에 있은 제단은 항상 이 그늘이 지지 않고 낮 동안 햇살이 비추는 장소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변양자가 뜻하는 바는 내리쬐는 햇살, 볕, 양지, 해, 따뜻하다, 해가 뜨다 등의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이 상할상을 좀 더 잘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이 상처창을 먼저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상처창은 각골자는 이 화살시와 이 아들자의 조합으로 이, 이 아들이 화살에 이렇게 맞는 모습을 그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형은 찔린 상처 또는 상처를 입다는 의미를 갖고 있었습니다. 이 자형이 이 사, 어른을 뜻하는 큰 대자가 아닌 이 아이를 뜻하는 아들자를 사용한 까닭은 이 어른보다 어린이가 다치기 쉽다는 생각을 갖고 있었기 때문으로 보여집니다. 이후 금문에서는 이 아이는 사라지고 이 화살시와 변양자의 조합으로 바뀌게 됩니다. 고대 시대에는 자상에 대한 연구가 별도로 있지 않았으며 대신 자상을 입게 되면 햇빛으로 자외선 소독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화살시와 변양자의 조합으로 상처를 뜻하는 자형을 만들게 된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이 상해를 입다 또는 이 해치다는 의미를 따로 나타내기 위해서 변에 화살시 대신에 이, 이 사람인을 넣은 것이 바로 이 상할상이 되겠습니다. 이 머리부에 있는 이 사람인 형태는 이 화살시가 이 간단하게 생략된 흔적으로 판단됩니다. 오늘날 이 상할상이 뜻하는 바는 다치다 또는 해치다, 근심하다, 상하다 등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천자문 사자 기감훼상, 즉 부모님이 물려주신 이 몸을 어찌 감히 이 해치고 상하게 할 수 있겠는가 라는 사자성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효경에 다음과 같은 대화가 나옵니다. 정자왈, 이 감문 성지지덕 무의 가오 효호. 이 감히 이 성인의 이 덕에 대해 묻자오니 이 효에 더 더할 것이 없나이까? 자왈, 천지지성 인위기. 이 천지간 이 생명 중에 인간이 가장 귀하고, 인지행 이 막대어효 효막대어 엄부. 사람의 행실 중에 이 효보다 큰 것이 없으며, 이 효 중에 이 부모를 엄히 받드는 것보다 이 더, 더한 것은 없다. 이 말뜻은 천지가 낳은 것 중 사람인 최고이고 사람의 덕목 중에 효보다 더 큰 것은 없다는 말입니다. 이는 앞선 삼십팔 화에서 배운 사 대 오상을 떠올리게 하는 이 구절이기도 한데요. 사람은 천지군친 이 사대로부터 나왔으며 사람이 지녀야 할 덕으로 인의, 예지, 신 이 오상이 있다고 언급하였습니다. 오상은 사실 한대에 이르러 정착된 개념으로 공자께서 계셨던 춘추시대에는 없었던 개념입니다. 공자께서는 인과 예를 특히 많이 강조하셨죠. 나중에 맹자께서 이 의와 지를 추가하여 이 사덕을 강조하게 됩니다. 이후 한대 유학자 이 동중서가 음양오행 사상에 기초하여 목화토금수에 맞게 이 토의 덕목으로 신을 여기다 덧붙여서 인간의 이 기본 덕목으로 인의 예지신 이 오상을 정립하게 된 것입니다. 따라서 효는 이 오상보다 더 근본적인 인간이 지켜야 할 덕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전해오는 옛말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효도하는 이 중에 어질지 않은 사람이 없고, 효도하는 이 중에 의롭지 않은 사람이 없으며, 효도하면서 예의가 없고 지혜가 없고 신용이 없는 자는 있을 수 없다. 즉 효도를 하게 되면은 이 인의 예지신 오상이 갖춰지지 않을 수 없다는 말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